신문 읽어준 남자입니다. 어제 이준석 대표, 윤석열 후보 갈등은 일단 봉합됐습니다. 그런데 어제 얼마나 상황이 긴박했냐면 사실 국민의힘 의원총회 분위기가 험악했고 이 대표를 탄핵해야 한다라는 탄핵 직전까지 갔던 상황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함께 하시죠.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세 번째, 세 번째. 오늘 동아일보가 쓰고 있는 세 번째는 어떤 세 번째일까요? 동아일보 3면입니다. 다 털고 힘 합치자, 당사에서 숙식하겠다. 벌써 세 번째 봉합이다. 7월 맥주회동과 12월 울산회동에 이어서 세 번째로 봉합했는데 세 번 트러블이 있었으면 네 번째 트러블 없으리란 법은 없다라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그래서 불안한 봉합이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사이코패스다. 당대표를 향해서 이런 성토도 의원총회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 대표를 향해서 탄핵 움직임이 이 심상치 않자 이준석 대표가 내 책임이 가장 크다라고 몸을 낮췄고 막판에 어찌 보면 탄핵 직전에 윤석열 후보가 나타나서 이 대표를 껴안는 모양새를 취한 건데 이 근원적인 갈등이 해결됐을지, 이제 앞으로 두 달도 안 남은 이 대선에서 당대표 리스크는 해결된 건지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관당. 여당도 들어보고 야당도 들어봤는데 관당이란 말은 처음 들어봅니다. 어떤 당일까요? 한겨레신문 사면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발언이었습니다. 공직개혁해야 된다라고 날세운 이 후보, 여당도 있고 야당도 있고 관당도 있다. 그러니까 관료 권력이 하나의 정당 못지않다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관료 사회를 개혁하겠다라고 이재명 후보가 밝혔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1분. 1분. 한국일보 1면과 5면에서 쓰고 있는 이 시간, 매우 짧은 시간인데 1분 함께 보시죠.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평양에서 발사하면 서울까지 1분이다. 진짜 빠르네요. 평양과 서울이 그리 멀진 않지만 그래도 1분이면 대비할 시간이 있을까요? 극초음속에 상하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미사일이 이렇게 날아간다. 변칙기동. 현존 방어막으로는 요격이 불가능하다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김정은이 큰 만족감을 표현했다는데 평양에서 쏴서 요격이 불가능한 미사일을, 힘든 미사일이 1분 안에 서울에 도착하는데 이 미사일 발사가 성공한 날 문재인 대통령 북한과 대화해야 한다라고만 밝혀서 여전히 논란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도 살펴보시죠. 오늘의 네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순직. 화마와 싸우던 우리 소방관들이 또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향신문입니다. 평택 냉동창고 신축 공사장 화재, 소방관 3명이 순직을 했습니다. 이 사진 한 장이 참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동료의 죽음 앞에 화재 진압을 하다가 소방관이 고개를 떨군 모습입니다. 이영석 소방위, 박수동 소방교, 조우찬 소방사, 고인이 된 우리 소방관 3명의 죽음, 삼가 조의를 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